한강과 역세권을 품은 미사 유일의 비즈니스 랜드마크, 현대지식산업센터 한강 미사. 수도권에서 가장 주목받는 투자 신도시 미사. 그 hot place 미사에 육삼 빌딩 약 두 배 규모로 들어서는 현대지식산업센터 한강 미사는 업무, 문화, 힐링을 원스톱으로 즐길 수 있는 비즈니스의 최적지입니다. 특히 이천십팔 년 개통 예정인 오 호선 풍산역을 비롯하여 미사역, 올림픽대로, 미사 아이씨와 상일 아이씨, 서울 외곽순환 고속도로, 서울 춘천 고속도로 등 사통팔달 광역교통망을 구축하여 강남은 물론 수도권 어디라도 보다 빠르게 이어줍니다. 아울러 강일 첨단 업무단지, 엔지니어링 복합단지 등 탁월한 비즈니스 인프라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미사의 핵심 프리미엄을 모두 누릴 수 있는 첨단 지식산업센터, 현대지식산업센터 한강 미사는 한강이 내다보이는 조망권에 타워 최상층의 하늘정원, 녹지와 데크가 어우러진 휴게 공간 등 쾌적한 업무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개 블록 완공 시 연면적 약 삼십오만 제곱미터의 규모에 달하는 최대 스케일. 이곳에 컴팩트한 소형부터 여유로운 중대형까지 기업의 규모에 맞게 사무실을 자유롭게 분할하거나 확장할 수 있는 섹션형 공간 활용은 기업의 경쟁력을 더욱 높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오피스와 오피스텔형 기숙사, 근린생활시설, 현대지식산업센터 한강미사는 효율적인 비즈니스를 위한 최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풍부한 문화생활과 여가생활로 비즈니스에 활력을 더해줄 현대지식산업센터 한강미사. 쇼핑 테마파크 스타필드 하남을 비롯하여 이 점 이 킬로미터가 넘는 길이와 백사십 미터의 폭을 가진 조정 경기장과 경정공원의 쾌적한 자연환경, 그리고 백오 미터 전망타워와 유니온파크까지 현대지식산업센터 한강미사는 풍요로운 라이프를 보다 가깝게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지식산업센터 내의 상업시설 리버스텔라는 삶의 가치는 물론 투자 가치도 더욱 높여질 것입니다. 한강과 나란히 하는 뉴욕풍 테라스 상가 리버스텔라. 문화, 쇼핑, 힐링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테마의 리버스텔라는 초대형 스케일의 스트리트몰로 높은 층고와 시원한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뉴욕 스타일의 인테리어와 차별화된 익스테리어를 갖춘 미사의 복합문화특구 현대지식산업센터 한강미사는 리버스텔라와 함께 수도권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하며 그 미래 가치를 넓혀갈 것입니다. 현대지식산업센터 한강미사.